자, 후쿠오카 여행 출발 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예. 이 터미널 감사합니다.
이 터미널 갖고 오세요.
참 상당히.
자, 아버지, 후쿠오카까지 무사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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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드세요. 자, 짭시다. 아. 국밥 맛이, 맛이 어때요? 맛있는 편이야? 아니면 그냥 그래?
특별하거나 이거 그냥 평범하다.
어. 네, 감사합니다. 좀 천천히 좀 가쇼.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해야지.
그래서 멈췄잖아.
안전하게 다녀오겠습니다.
첫, 첫째 날입니다. 이거 기름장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아자자자. 자, 두 잔째 하이볼. 찍어야지. 야, 이거 좋네. 자, 아, 힘이 좀 나네 이제. 야, 이거. 야, 이거 술잔 돌려서 먹어야겠다.
아, 글쎄 그런 거 같긴 한데. 왜 난 됐을까?
아,
무슨 약인 것 같은데?
어, 아니 당연히 약이지. <laughs>
아, 약이.
얘기를 했는데 내가 알아듣던데.
아, 형 같이 와줘서 고마워요.
아유, 아유, 너무 반가워, 반갑고 좋습니다.
예. 예.
아버님. <laughs> 지민.
빵, 빵꾸는 좀 났지만 어쨌든 빵꾸는 좀 났.
아, 뭐야 이거. 잘못했네. 아, 이거 같이 했나 이거.
했는데.
자, 아리가또.
아야도.
아빠이. 아이, <clears throat> 이 친구도 줘야 될 것 같으네, 이런 거.
나도 찍고 있어. 아버님 하고 싶은 말씀 한번 해주세요.
아니, 아니, 나는 너무, 너무 많이 떠들어가지고.
<laughs> 아니, 아닌데. <laughs>
너무 많이 떠들었으니까. 김 선생. 선생.
예?
얘기 좀 하시죠. 자. 얘기하죠. 아, 짠하면서 얘기해야죠.
아, 아버님 와서 감사, 만나 뵙게 돼서 진짜 감사드리고 반갑고 좋습니다. 우리 지민쌤은 더, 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만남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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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런 게 얘네들이 수학을 또 잘하잖아.
그쵸, 그쵸. 엄마, 엄마 좋아하시네.
그래서 힘들었던
찍고 있어. 좋은, 좋은 얘기 빨리. 좋은 얘기 빨리.
좋은 얘기?
어.
다 좋은 말씀이신데 왜?
자, 우리 저기. <laughs>
야, 우리 호텔에 잘 먹고 들어와서 편안한 마음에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야, 이 정도 실력. 너 때문에 아니라 우리는 너 때문에 진짜 마음을 졸이고 같이 올 수 있나.
있어. 오케이? 이쯤 자.
내일 뵙겠습니다.
어.
아무것도 못해. 여행 와서 비 오면은 아니 끝- 끝나는 거야. 아무것도 할 게, 할 게 없는 거야. 그냥 우산 쓰고.
무슨 맛인가 궁금하네. 면발?
그 한국 라면보다 맛이 없어. 약간 뭔가 우동 느낌의
음,
이, 일단은 저기
맛이 어때요?
음, 그러네.
음. 음. 아, 맛있네. 음. 자, 오호리 공원에 왔습니다. 자, 소감 한번 <laughs> 말씀.
오리 우리가 많네.
어, 저, 적어줄게. 불러줄게. 칠천 원에 여기 이천이십오 년 청소하는 저기 컨셉 좀 잡아봐.
수고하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아, 맛있겠다. 맛있어? 맛있죠? 이게 세 개 지금 다 이거 다 해서 만 칠천 원. 음.
그냥 지겠다. 우와.
야, 이 날씨가 내일 휴학해야겠는데.
오. 애들이 저렇게 신나고.
어, 내일 날씨가
신발.
우와. 돼진다. One year. People, people. 네. People one, people one year. 알았습니다. 아, 네, 아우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들어드려.
어, 예, 예, 아, 주세요. 예. 아, 고생 많으셨어요. 아, 혼자 오느라고 이거.
아.
어, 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네, 여기야? 어. 어.
늦게 와서 죄송하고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깜빠이. 어, 아, 이거
색깔
그 팀장님 절대 미안하지 마시고 내일부터 또 다시 시작하면 되니까.
자, 짧은 내일 하루지만 온전하게 즐기면 돼.
네.
왜 짧습니까? 길게 만드는
내일 길게 제가 만들겠습니다. 아우.
얘기를 해라. 그래야 내년에도 또 데리고 간다. 편의점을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한번 들려가 보자.
뭐, 이, 뭐 이거.
응, 그래요.
아니, 안주할 만한 게 있나?
응. 어, 팀장님, 저기 건배, 건배제 한번 해주세요.
네? 제가요?
네.
즐겁고 행복한 자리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우경님, 우리 저기 지민이, 그다음에 김 사장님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모두를 위하여!
예! 아우, 좋습니다.
아, 이 차 때 그 앞에 한 번 또 했단 말이야. 그때는 또 내가 이따만 사. 뭐 누가 뭐 상관없으니까 마무리.
진영, 진영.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내일 정말로 즐겁게 모든 분이 만족하시면서 마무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운,
<laughs>
감사합니다.
운동 잘 안 되더라도.
아, 악착같이 열심히.
아니. 자, 어떻게
화이팅!
왜, 왜 안 돼?
갓바이로 마무리하시죠.
깜빠이!
갓바이.
간, 간발해!
간발.
간발.
깜빠레!
간발.
하나 이거 뽑으시면 돼요. 예.
일본은 정부를 많이 쏘는 것 같아.
네.
あ、えっと、please name, name please.
네, 네. 아.
Alphabet okay. Yes.
음. 어, 잘 치시네. 야, 라이트가 들어왔습니다. 어. 자, 잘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반갑습니다.
네, 자.
후쿠오카배 테니스 전지훈련 첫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화이팅!
스타트!
화이팅! 아니.
すみません、ノーニーです。
노노노노. 신지 신지.
아, 아, 네, 네.
선생님 이렇게.
어. 음. 어.
제대로 축방이.
계속 보이네.
이 정도면 좀 진짜 아, 미치겠다.
너무 잘했지?
쇼슈.
야, 저거 바로 크루즈 수... 형, 저거 뭐야?
야, 저 크루즈선 아니야?
그러니까 뭐야 저거.
크루즈선이야.
이야. 아, 그래, 이거지. 야. 그래, 그래, 이거야, 이거.
자, 야경을 위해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와.
아까 봤던 모습과는 상당히 다릅니다. 어, 멋있어졌어.
Shows right here in Canal City Hakata. Please be cautious of the occasional water sprays from strong winds. Please.
저기 어르신들 들어가시고.
내가 할게. 어.
엠지, 엠지, 엠지 세대들은 틀리네.
소금 맛하고 된장 맛이 있는데.
아.
아, 그래요? 따로따로 나와? 뭐 그러면은 일 인분 일 인분 한번 주시고, 그리고
그냥
자,
한국 사람 같은데?
어? 한국 사람?
아무튼 우리 어렵게 왔지만 또 즐겁게 놀고 행복한 시간을 많이 가졌으니까 내일 돌아가는 시간까지 우리 모두가 행복을 위하여.
예.
예?
이거는 천천히 템푸라가 오뎅 아니에요?
템푸라 튀김.
이제는 이 나이에 먹으면 고개 숙이고 일하고
죄송한 게 뭐냐면은 이제 예를 들면은 아니야, 그게 절대 아니라 이제 못 잘 치시잖아요.
내가 못 쳐서?
근데 뭐냐면 이제 아버님이 저보단 연배가 있으시니까.
네.
야, 뭐 그래서 열두 시라고 치면은 아홉 시까지는 가야 되잖아요. 아싸이.
아싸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 야, 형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언제 어, 말씀을 이제 감사의 말씀을 표현할지 모르지만 아마 정말로 두고두고 이제 기억에 남고 어, 그런 장면들, 그다음에 노력에 대해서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이야기를 하고 싶을 정도로 훌륭했습니다.
음, 아,
어, 그리고 우울하고 지루했었던 겨울방학에 대해서 신선한 자극과 충격과 함께 더 의지를 북돋아준 우리 지민쌤의 헌신에 대해서 감사하게 건배해야겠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음, 아, 어, 음, 음, 아, 자, 깜빠이.
건배.
아, 체크아웃 내려갑니다.
너무 오반데?
아, 괜찮아.
어떡하지? 된 거잖아.
어, 자, 이따 봅시다.
어. 예, 이따 봅시다.
어, 어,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이따 봅시다.
어.
이정열 손님.
There's no gravity that sucked me in your orbit. There's no magnet that was in your heart. The one restriction was the friction that was keeping us a little too far apart.
Well, why fight it? I was secretly delighted. I gave chase and then I let you win. You felt lovely when you loved me like a fool, but now I can't let go of your skin. You know that I never knew that you are crazy glue, my darling. And I'm stuck to you, but I'm cozy and I don't wanna wiggle loose. You're honey like a finger in the beehive. The bees are buzzing in a tizzy fit. And they're stinging, but I'm singing like a fool, 'cause you're as sweet as a banana split. You're sticky like a hippie in the summer. You're like syrup in the slushy tray. And one touch of you and I will never leave, 'cause I believe I can't get away. You know that I never knew that you are crazy glue, my darling. And I'm stuck to you, but I'm cozy and I don't wanna wiggle loose. I don't wanna wiggle loose. Hold on to me, and hand in hand we'll follow. Hold on to me as if you had a choice. I never knew that you are crazy glue, my darling. And I'm stuck to you, but I'm cozy and I don't wanna wiggle loose. I don't wanna wiggle loose.
아버지 저기 한 말씀 하시고.
자, 우리 후쿠오카 재밌는 여행을 위하여 동토하자는 시민입니다.
네.
자, 건강을 위하여!
아이고, 이렇게 초대해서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발대식이죠.
이렇게.
뿔살.
불사,
그리고 이거는 이제 가마살, 배꼽살,
배꼽살.
얘기해서 다 까먹어요.
뱃살.
잃어버려.
아,
음.
아빠가 기억했잖아.
아, 아, 이제
이 아빠가 이게 제일 먹을 사람 아니에요.
기억, 아, 기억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네, 오케이.
다시 녹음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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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시작!
안 찍어도, 안 찍어도 그 정도면 뭐.
해요. 이거하고. 아이, 뭐, 지금 어떠냐? 지금 어때요? 야,
형님이 되냐, 이씨.
아니, 이게, 일본어 하니까,
조용히, 조용히. 나 저거, 나 이거 찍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본 하니까, 아, 그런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나, 야, 동영상 찍고 있잖아, 인마.
그래서, 야, 아버지 하지 말고 그냥 형이라고 해.
네, 네.
어.
또, 그럴 때가 있었더라고.
야, 형님 말씀하신다니까 자꾸 태클고 그러니.
지난해 말고.
너 왜 그렇게 태클고 그러니?
자, 우리,
동영상 찍고, 조용히 해.
좋습니다.
나,
우리 다 같이 후쿠오카 여행을 즐거운 마음으로 즐기기 위하여!
예?
네, 아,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어떨, 어떨, 참 됐다.
개방을 올 때니까 십일월 아니었어요?
십이월 달, 십이월 아니에요?
사랑하는 우리 우경 형님, 그리고 우리 지민쌤, 그리고 우리 종열이, 아까 선생님, 김진영 쌤, 아, 진영 쌤, 아, 소중한 여행 잘 다녀오시고 건강하시고 즐겁게 이, 이걸 다 위해서 건배!
김진영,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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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네.
네!
건발?
일본말로 건배.
고등학교라고.
곡반저동에 근데 예,
예, 예, 예. 애들이 이제 마약하는 애는 없어요. 그래서.
형, 그 뭐.
반찬, 반찬 중에서도 많죠.
됐어. 어, 됐어.
더 잘했잖아. 돈 사달라고?
아, 유머, 유머. 아, 형, 아, 진짜.
이거 뭐, 아이, 아니, 나 줄라 그랬지.
센스, 센스.
이십 분부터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이십 분부터?
아, 내가 또, 우리 같이 동행하게 돼서 되게 반갑고.
네. 그럼 아버지 내가 찍어서 한 손으로 좀 받을게요.
제가 여행이라는 그,
진영이 여기 아버지 한 잔만 드려줘.
늘 건강하십시오.
아이, 감사합니다.
한 번에.
우리 저희가 아, 형님이야.
나 한 번 했잖아. 아, 그렇다면 정, 저, 어, 감사합니다. 정호정, 나 이 인연을 굳이 오늘 이렇게 맞췄잖아요. 큰 이유가 있을 거예요. 우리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앞으로 계속 봤으면 좋겠습니다.
팀장님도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저요? 예.
아, 얘는 할 말, 얘는 그만해.
그
야, 너 팔 아프잖아.
아니 감사. 아유 아니
좀 아프네요.
오 초 안에.
예.
어, 자.
아유. 자, 건배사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야, 야, 끝났어.
비우자, 채우자입니다. 비우자는 술잔 비우시고요. 슬픔, 괴로움 다 비우시고, 채우자는 행복, 건강, 그 다음에 즐거운 여행을 채우겠습니다. 비우자!
야, 그 카톡 근데 중요한 거는
스마일 하셔.
자, 우리
행복하게, 재밌게.
시마이. 박잔 시마이는 우리 우경님.
시마, 시마, 시마이는 일본 말이니까 시마이는 끝낸다 그런 의미인데,
예.
그럼 끝난다로 하셔. 끝난다.
아, 우리는 이제 다시 모입니다.
아, 이 자리를 끝낸다. 피니시.
끝나는 게 다시 모이고, 우리 뼈대를 남깁시다. 그래서,
아, 힘들어 죽겠어.
어, 우리 다 같이
네?
아, 왜 일어나? 아유, 이거.
가야 돼. 가서, 아, 빨리!
야, 빨리. 야, 이제.
야, 뭘.
해봐. 아니, 아버지 해봐.
지민아!
<laughs> 아버지, 어, 해봐, 빨리.
조금만 찍어.
자, 우리,
나 술 하나도 안 샀어.
내 시계, 내 시계, 내 시계.
형, 나 술 하나도 안 샀어.
내가 찍을게, 내 시계.
아니, 버스.
내가 찍을게.
자, 우리는 일본 가서 또, 일본 가서, 한국이 아닌 일본에서 만났던 그지?
아, 여긴 좀 빼자고. 우린 여긴 좀 빼자고.
어, 빼고.
좀 빼고. 아, 좀 빼자, 여기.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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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로 가야
아,
자,
돼.
그래.
자, 하나, 둘.
자, 우리, 우리 일본에
하나, 둘.
일본 여행 화이팅!
스타트!
화이팅!
스타트!
스타트!
아유.
See you again.
빨리 가, 빨리. 아버지 타, 빨리 타, 타, 빨리. 아빠, 좀 빨리 타.